안녕하세요. 종목으로 알아보는 주식 공부의 탐색멍입니다. 예, 금일은 십이월 이십일 예, 금요일이고요. 어느덧 이번 한 주도 예, 마감이 되었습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 구독과 예, 좋아요 부탁드리겠고요. 아, 아직까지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증시 마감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 지수 모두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어젯밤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트럼프 탄핵 이슈에도 불구하고 어, 양호한 기업 실적이 나오면서 또 사상 최고치를 예, 기록하면서 예, 마감을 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도 어, 더불어서 장 초반 좀 상승을 하면서 어, 중간에 좀 하락도 하였지만 다시 막판에 어, 회복을 하면서 오늘 코스피 이천이백 선 위에서 예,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어, 저번 주에 외국인의 지속적인 매도로 상당히 좀 큰 우려가 나왔었지만 어, 다행히도 이번 주 외국인의 꾸준한 음, 매수에 힘입어서 이천이백 선을 돌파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에 힘입어서 어, 육백오십 포인트 부근까지 어, 손, 그 상승을 하면서 좀 마감을 한, 예, 한 주였습니다. 뭐 트럼프 대통령 탄핵 이슈에 관련된 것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차피 하원에서 어, 통과가 되더라도 어, 상원에서 어, 통과가 되어야 되는데 상원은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속해 있는 예, 공화당이 어, 대다수의 좀 과반 이상의 의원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어, 탄핵으로 갈 확률이 예, 떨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그리고 어제 또한 하원에서 나온 표결도 어, 공화당에서 단 이탈하지 않는 한 표, 이탈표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어, 이에 대해서 더욱 우려가 좀 가셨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러면 어떠한 특징 섹터들이 좀 상승을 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해운 관련주를 말씀드리겠는데요. 어, 해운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 아, 그동안 좀 장기 불황에 따라서 어, 발주 감소, 어, 또 그에 비해 또 견조했던 폐선으로 인해 신주 발주 잔고가 역사적 저점까지 좀 감소를 했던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제 앞으로 좀 과잉 공급 해소에 따른 업황 반등 기대감 속에 오늘 좀 팬오션이라든가 어, 대한해운, 현대상선 등의 해운주들이 오늘 좀 상승을 하면서 어, 마감을 하였습니다. 특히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는 약 삼천육백억 원 정도의 엘엔지선을 예, 좀 계약을 체결했다는 또 공시가 나오면서 예, 상승을 하면서 좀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어, 그 다음 상승 종목은 이제 시스템 반도체 관련된 예, 섹터들이 오늘 좀 상승을 하였습니다. 예, 산업통상자원부가 예, 청와대 경제수석과 이제 간담회를 열고 어, 지난 사월에 시스템 반도체 전략의 추진 현황을 점검하였는데요. 어, 내년대, 내년도 시스템 반도체 예산을 올해 예산보다 어, 세 배 이상 많은 한 이천칠백억 정도를 지원할 예정이라는 소식에 어, 이따가도 좀 말씀드리겠지만 에스엔에스틱, 에이디테크놀로지, 아이텍, 어, 피에스케이 등 어, 일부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들이 오늘 좀 상승을 하면서 예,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어, 이와 반대로 어, 손해보험 섹터들이 오늘 좀 하락을 했는데요. 어, 꾸준히 저희가 이제 말씀을 드렸, 스케줄 이슈 섹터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어저께였었죠. 어, 금융위원장과의 어, 간담회 이후에 문구가 나왔습니다. 어, 보험사의 자구 노력을 통해 에, 내년 보험료 인상률을 최소 수준으로 관리해 갈 예정이라는 예, 문구가 나왔기 때문에 어, 인상폭 기대치가 어, 하, 하회가 나올 거, 전망이 나오면서 좀 오늘 이에 따라서 현대해상, 어, 디비손해보험 등이 좀 하락을 하면서 좀 마감을 한 모습이었습니다. 어, 이전에도 좀 기대감이 있었었죠. 워낙 실손보험 때문에 어, 손해보험 회사들이 그동안 너무 어, 적자폭이 많이 나왔었다. 그래서 이번에 어, 실손보험에 대한 요에 대한 좀 인상을 음, 요구를 했었지만 어, 정부에서는 그렇게 큰 인상폭은 그렇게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은 모습 때문에 어, 기대치의 하회 때문에 좀 하락한 모습이었습니다. 아, 그러면 어, 내일, 즉 이제 다음 주죠. 이번 주말과 어, 내일 다음 주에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오늘이죠. 예, 영국 하원에서 브렉시트 합의안 비준에 관련돼서 할 예정입니다. 어, 여기에는 이제 이번에 공화당이 통과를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전환 기간이 주어지는데요. 전환 기간 종료 후에 이유와 추가 연장 요구가 없다라는 어, 내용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금일 또한 밤에 미국 삼 분기 지디피 확정치가 발표가 됩니다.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지디피를 예비치를 먼저 발표하고요. 그 다음 수정치, 그리고 오늘 발표하는 확정치, 이렇게 삼 단계로 이제 발표를 하신다는 점 여러분들이 좀 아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또 주말에는 이제 월요일 날 있을 한중 정상회담 관련해서 미리 사전에 많은 좀 미팅들이 예견되어 있습니다. 어, 먼저 토요일 날 한중일 에프티에이 수석 대표회의가 예, 개최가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 이후, 이후에 일요일이죠. 한중일 무역장관 회의가 어, 개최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월요일 날 십이월 이십삼일 한중 정상회담이 이제 개최된다는 점 여러분들이 한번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어, 주말에 삼성 사장단 어, 회의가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어, 참고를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떠한 종목들이 좀 상승이 나왔는지, 예, 같이 한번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국영지앤엠입니다. 오늘 국영지앤엠 좀 상한가를 간 모습인데요. 어, 국영지앤엠 같은 경우에는 이낙연 어, 총리 정치 재개 기대감에 관련주로 엮이면서 오늘 좀 상한가를 간 모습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크게 좀 관심을 가지실 텐데요. 이미 이전에 음, 저희가 이제 공부한 것처럼 이백이십사 일선을 뚫고 여기에 있는 거래량이 터진 다음 어, 정확하게 정확하게 우리가 공부했던 이백이십사 일선을 예, 지지를 받으면서 좀 상승을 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어, 특히 이제 국영지앤엠 같은 경우에 월요일에 만약에 어, 상승을 한다 그러면 일단 단기적으로 위에 이천백오십 원에서 이천이백 원 정도의 예, 단기 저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시초가에 어떻게 출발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이천백오십 원에서 이천이백 원 사이에 매물벽이 있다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 외에는 정고점이겠죠. 이천사백 원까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아, 그리고 만약에 이 종목이 음, 어디를 이탈해야 되지 않느냐 라고 했을 때 오늘 상한가의 예, 중심봉이죠. 천칠백십 원과 어, 이전의 지지라인인 천육백삼십 원, 어, 이 자리를 어, 이탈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만약에 이 종목들이 다시 한번 눌려줬을 때 기술적 부분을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고, 지금 추세선도 지금 상승으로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부분이죠. 이 추세선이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어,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고요. 만약에 급상승을 하게 된다면 어, 신규 매수하시지 않으신 분들은 어, 새로운 영역이 아니다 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반대로 지금 이 라인이 깨지게 된다면 아래 이제 천사백이십 원까지도 이제 열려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좀 매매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음, 다음 종목은 오늘 영풍제지입니다. 좀 매각 기대감이 있었었죠. 오늘 매각 기대감에 어, 오늘 상한가를 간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영풍제지 거래량이 상당히 없는 주식인데 오늘 상한가를 가면서 약 육백만 주의 거래량이 좀 터졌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매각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크게 한번 늘릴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일단 위에, 위에 사천이백 원 정도의 매물벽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 한번 참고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만약에 이 종목이 어, 눌림을 받거나 이탈하지 않아야 되는 선 삼천사백 원 선을 어, 이탈하게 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된다. 물론 이 주식이 내려오면서 여러분들이 기술적으로 노려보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 삼천사백 원 정도를 어, 이탈하게 된다면 리스크 관리, 그리고 오히려 삼천사백 원에서 지지를 받는다면 단기적 관점에서 어, 단타 위주의 공략을 해보실 수도 있으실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 종목을 보시면 에스엔에스텍입니다. 예, 오늘 시스템 반도체 예, 관련돼서 상승을 했던 부분이고요. 예, 지속적으로 올 초부터 예, 약 한 네 배 정도, 아, 다섯 배 정도까지 상승을 이뤄낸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한 신고가를 나왔기 때문에요. 이전에 고점 신고가죠. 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든가 예, 보실 경우에는 만 이천백 원을 예, 지지라인 여기 이탈 안 해야 어, 종목이 어, 수렴을 받고 다시 한번 재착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 이천백 원 정도를 어, 지지라인으로 한번 참고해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 보실 종목은 아이텍입니다. 예, 아이텍 또한 마찬가지로 어, 시스템 반도체주로 관련돼서 오늘 조금 어, 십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었는데요. 지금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도에 예, 무려 이제 뭐 어마어마하게 올랐었죠. 상한가로 가면서 올랐다가 주가가 다시 한번 어, 내려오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직까지 바닥에서 이런 모습이었고 추세선도 아직까지는 바닥에 있는 부분인데, 이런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어디 이탈하지 않아야 되느냐? 예, 육천사백 원 정도겠죠. 예, 육천사백 원을 좀 지지를 받아야, 어, 다시 한번 힘을 모아서, 어, 반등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거겠고요. 어, 반대로 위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만약에 슈팅 나온다면 칠천사백 원 정도의 어, 매물벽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어, 대응을 하시겠고요. 육천사백 원이 만약 이탈하게 된다면, 어, 전 저점도, 어, 이탈이 될 확률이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거 참고하셔갖고 하시기 바랍니다. 워낙 지금 현재 큰 역배열 추세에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 좀 짧게 짧게, 어, 지지 구간에서 한번 대응을 한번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그 다음 오늘 좀 특징주 중에서는, 예, 클리오였습니다. 예, 클리오가 오늘 약 구 퍼센트 넘게 좀 상승을 하면서, 어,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어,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 예, 글로벌과 온라인 매출 성장 기대감 지속에 좀 급등을 한 모습이고요. 어, 이천십구 년도 실적도 십팔 년도에 대비해서는 좀 더 개선된 모습이 나아질 거라고 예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외국인의 좀 수급이 좀 들어오면서, 예, 상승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어, 이런 주식 같은 경우에 지금 클리오 같은 경우에는 위에 단기적 고점이죠. 예, 이만 이천 원 일 차 단기적 고점이 있고 이걸 뚫는다면 이 차적 이만 사천사백 원 정도의 매물벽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되시겠고요. 어, 신규라든가 오히려 보유하고 계신 분들 어, 만 구천오백 원 정도를 이탈하지 않아야 추세를 살고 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명심해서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지금 단기 추세선도 어, 지금 받쳐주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만 구천오백 원이 이탈하게 된다면 여러분들 다시 한번 전저점이 만 칠천 원대까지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유념하셔가지고 예, 매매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오늘 마지막으로 어떤 특징 종이 올렸는지 한번 보시면 에이디 테크놀로지 종목, 여기 오늘 또 시스템 반도체로 좀 올랐었는데요. 이전에 이미 주가가 좀 올라갔고 기술적으로 좀 올라왔던 내려 올라왔던 부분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현재 추세선 어, 우하향 위에 지금 추세선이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매매하실 때 지금 이 추세선, 오늘 추세선에서 정확하게 좀 걸렸던 모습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고점인 오늘의 종, 어, 오늘의 고점이었었죠. 만 오천오백 원을 좀 뚫어줘야 어, 그 다음 목표가인 만 칠천 원 이상을 좀 바라보실 수 있겠고, 만약에 이 종목이 만 사천삼백 원이 깨진다 그러면 어, 추가 하락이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 만 사천삼백 원 어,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어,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이 구간을 이탈하는 여부. 하지만 지금 추세는 하방 추세로 지금 엮여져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어떠한 종목들이 좀 관심 있게 봐야 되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이야기를 나눠 보겠습니다. 음, 먼저 아까 전에 국영지앤엠 좀 말씀을 드렸었겠고, 이낙연 테마주이기 때문에 아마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좀 시초가에 좀 세게 올라갈 확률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응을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오히려 반대로 좀 눌러주는 자리가 이, 삼 일 내로 나온다 그러면 이 추세선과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중심봉과의 천육백삼십 원 사이 이 자리를 여러분들이 한번 대응을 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 다음 같이 보실 종목은 태양금속입니다. 예, 태양금속 어, 최근에 들어서 어, 매집한 좀 흔적이 좀 보였었죠. 어, 이전에 예, 어, 작년 구월부터 어, 십이월까지 좀 거래량이 폭발한 모습, 그리고 최근에 들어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좀 실리는 모습입니다. 어, 일 차적으로 저항은 오늘 약간 고점 부근이죠. 예, 천오백오십 원 정도의 좀 일 차 저항이 좀 있겠고요. 그 다음 이 차 저항 천칠백 원 정도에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어, 지금 주식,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최소 예, 천이백삼십 원 정도는 이탈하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어, 눌림자리를 활용하신다면 이 천이백삼십 원을 좀 활용해서 좀 슈팅을 바라보는 어, 이 전략을 한번 여러분들이 좀 관심 있게 한번 보시자. 한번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최근에 어, 주가 turnaround를 어, 할 수 있는 부분, 그러니까 추세선이 약간 turnaround이 된다는 부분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한번 이런 주식 같은 경우에 단기적으로 어, 가치주가 아닙니다. 어, 수, 수급으로 들어오는 어, 트레이딩 관련주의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고하시면서 매매를 한번 해보셔라. 어, 이제 말씀드리겠고요. 어, 그 다음 보실 종목은 이제 서산입니다. 오늘 좀 거래량이 슈팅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책, 어, 원래는 거래량이 없던 종목이지만 오늘 천육백만 주 거래량 들으면서 우리 약간 좀 매물을 소화해주는 모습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이 주식 같은 경우에 지금 일 차적으로 어, 별로 아래죠. 삼천삼백 원 정도를 여러분들 지지선으로 한번 보시면서 공략을 해 보시고요. 만약에 이게 상승한다 그러면 위에 일단 일 차적 저항 사천 원 정도를 목표로 잡으시고 어, 대응을 해 보시면 되실 것 같겠고, 반대로 삼천삼백 원이 깨지게 된다면 어, 삼천 원까지도 어, 열어두셔야 되고, 여기가 최대 지지 라인으로 보시면서 한번 공략을 한번 해 보셔라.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다음 같이 보실 종목은 예, 모헨즈입니다. 아, 예, 모헨즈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래량 없다가 오늘 대량 거래 수급이 좀 들어왔던 모습입니다. 어, 최근에 주가가 계속 우하향했던 모습이죠. 어, 우하향했던 모습을 조금 좀 돌파하면서 어, 오늘 좀 상승이 나왔던 모습인데요. 일단 추세선도 좀 아래에서 우상향으로 좀 그려져 있는 모습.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 또한 단기적으로 오천 원 정도가 어, 지지 라인으로 좀 받쳐보시고, 오천 원 이탈하게 된다면 어, 그 아래까지도 좀 열려 있으시니까 오천 원을 한번 여러분들이 매수 포인트로 한번 공략을 해보시고, 어, 오천 원이 이탈하게 된다면 과감하게 좀 리스크 관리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그 이후에 어, 만약에 상승한다면 일 차 목표 오천팔백 원 정도를 목표로 위에 매물벽이 있기 때문에 오천팔백 원을 잡으시고 한번 관심 있게 공략을 대응을 해보셔라 라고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다음 종목 보실 분은 프럼파스트입니다. 프럼파스트 어, 마찬가지로 어, 최근에 조금 수급이 좀 들어왔었었죠. 어, 그렇던 모습. 그리고 작년 유월에도 어, 수급, 아, 올 유월이죠. 올 유월에도 좀 수급이 들어왔던 모습. 그리고 나서 재차 지금 차트를 조금씩 만들어가는 모습인데요. 일단 삼천삼백 원 정도 예, 라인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삼천삼백 원 어, 지지를 받는다면 예, 다시 한번 어, 힘을 모았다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재차 슈팅 위에 일단 사천오십 원 일 차 목표로 좀 설정을 한번 해 드리겠고요. 만약에 삼천삼백 원이 이탈한다 그러면 아래 이천구백 원까지도 열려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한솔로지스틱스입니다. 어, 한솔로지스틱스 또한 오늘 좀 거래량이 그렇게 활발한 종목은 아닌데요. 어, 최근 들어서 아래에서 어, 큰 박스를 좀 그려주면서 어, 오늘 최근에 큰 박스를 그려주면서 좀 상승하는 모습으로 좀 나왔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보유하고 계신 분들 단기 고점 천오백 원 위에 매물벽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좀 체크를 하시면 되실 것 같겠고요. 천오백 원을 뚫는다면 그 이후에 천육백팔십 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있다. 그리고 어, 천삼백육십 원이죠. 천삼백육십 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 여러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어, 공략을 한번 해보시면 어, 좋으시겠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탈하게 된다면 어, 크게 다시 한번 아래까지도 천백 원대까지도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아, 천삼백 한 오십 원을 여러분들 마지노선으로 한번 잡아보시고 눌림 주실 때 에, 공략하는 방법 한번 대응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오늘 같이 특징 종목과 공부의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어, 이번 한 주, 어, 다행히 우리나라 주식 이천이백 선 돌파하면서 어, 연말을 맞이해서 한번 그동안 좀 뭐 상승 못했던 주식이 좀 상승하면서 마감한 어, 한 주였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와 이제 마지막 남은 한 주인데, 그렇기 때문에 큰 거래량이 뭐 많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배당 받으시는 배당주 관련 주들 이외에는 여러분들 뭐 그렇게 거래가 활발하지 않을 예정이고, 어, 해외 주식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큰 수급보다는 어, 크게 상승했던 부분에서 약간의 좀 차익 실현이 뭐 큰 조정은 아니겠지만 어, 그렇게 나올 확률이 좀 높아 보인다. 다음 주에는. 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다음 주에는 어느 정도 좀 관망을 하시면서 어, 대응을 하시고 어, 연말 마무리 잘 하시면 되실 것 같겠습니다. 아, 주말들 잘 보내시고요. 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에 예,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